윤석열 내란 사태를 막은 육사가 아닌 분들이 있어요. 김형기 특전대대장, 조성현 수방사 1경비단장, 전 수방사 처장인 김문상, 세 분 육사가 아닌 분들이 반기를 들었어요. 이번 내란 사태 때. 육사 카르텔 얘들 아직도 하나회 꿈을 꾸고 있는 이들이 있어요. 육사 출신이 가득한 계엄 조직도. 윤석열 꼬봉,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육사, 박안수 육군 참모총장 육사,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 육사, 방정환 국방부 정책차장, 93회 기갑 여단장, 문성호 정보사령관, 그 외에도 드글드글하죠. 김현태도 있고. 민주당이 일을 잘하는 게 육사를 어떻게 해야 되나. 육사를 없앨 수는 없잖아요. 육군 엘리트 장교를 어디서 양성합니까? 육사를 없애긴 그렇죠. 근데 이런 아이디어를 내잖아요. 한국일보 단독 기사인데 육해공군을 통합한 국군사관학교를 민주당에서 검토하고 있대요. 아이디어들을 내는 거예요. 훌륭한 장수 밑에 훌륭한 병사들이 다 모이는 겁니다. 민주당에서. 육해공이 하나가 된 국군사관학교면 교수진들도 서로 견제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자존심이 있으니까. 삼국지의 삼분지계처럼 서로 경쟁하고 견제하면서 올바른 교육을 할 수 있게 되지 않겠습니까? 또 내란 주역인 육사 힘빼기 한다. 그리고 육해공군 사관학교 생도들이 같이 교육받고 같이 생활하고 이러면 그런 육사라는 카르텔 조직력이 약화되는 거죠. 우리는 국군으로 하나다 이러면서 하나회 같은 카르텔이 형성되기가 힘들어지죠. 그래서 민주당의 정책위에서 국군사관학교 통합을 공약으로 검토 중이에요. 이거 괜찮은 겁니다. 명분상 미래전을 대비해서 합동성 전력 강화 차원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좋은 명분이 있는 것이고, 불법 계엄 육사의 기득권 해체 노림수도 있고, 아, 일석이조네요. 아주 좋아요. 왜냐면 현대전은 육해공군이 다 하나가 돼서 전쟁을 하는 거기 때문에 통합하는 거 아주 좋습니다. 육사 없어져도 삼사다, 학군단이다, 간부사관이다, 이들이 육사 역할을 맡으면 얘들도 또 다시 하나회처럼 조직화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오히려 합리적인 해결책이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육사만의 전통이 있는 것 같아요. 왜 육사 애들은 이 짓거리를 하나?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곽종근 사령관은 육사 출신이지만 반기를 들고 올바른 목소리 내셨고 자기 부하 김현태를 안타까워하면서 지켜주려고 했었어요. 외환죄도 있죠. 윤석열과 김용현이. 김용현 당시 국방부 장관이 계엄 일주일 전에 북한 원점을 타격하라고 지시를 내렸어요. 미사일 쏘라고 했나 봐요. 국지전에서 계엄 유도하고 전쟁을 어떻게든 만들려고 했었죠. 근데 그 당시 합참의장이 반대했어요. 합참의장이 국힘 쪽에서 추천해서 된 사람인데 이게 참 웃긴 게 합참의장이 정의로운 사람이고 이걸 떠나서 김명수 합참의장이 해군사관학교 출신인데 합참의장으로 최초로 됐거든요. 원래 육사 출신들이 됐었는데 해군사관학교 출신이라서 그런가 싶어요. 또 왜 이런 원점 타격하라는 지시를 해야 하나 스스로 반문하고 반기를 들었었잖아요. 그래서 육사와 공사, 해사 다 같이 통합해서 국군사관학교 만드는 거는 육사의 더러운 정신을 희석시키는데 좋은 효과가 있을 걸로 보여져요.